호가창이 뭔지 모르면 매매할 때 불리할 수 있습니다. 이 숫자들이 대체 뭘 의미하는 걸까요? 어, 매매할 때 이 호가창을 모르고 하면 손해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늘 영상에서 호가창을 쉽게 이해하는 법과 실전에서 활용하는 팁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가창이란 무엇인지, 초보자도 쉽게 활용하는 방법, 실전 매매에서 어떻게 써야 하는지 이 영상에서 완벽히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호가창이란 일단은 주식시장에서 매수자와 매도자가 만나는 곳이 호가창입니다. 호가창은 실시간으로 주식 가격을 움직이는 힘을 보여주는 곳인데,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쓰시는 에이치티에스에서 현재가라는 창이라든지 현재가를 통해서도 확인이 가능하고, 또는 종합 어, 주문 화면에서 확인이 가능한데, 저는 일단 종합 주문 화면을 켜놨습니다. 현재가라고 하면은 보통 요렇게만 보여주게 될 거고, 종합 주문은 요렇게 현재가에다가 옆에 매수 매도 주문도 함께 확인이 가능하며 잔고까지도 확인이 가능한 게 바로 종합 화면입니다. 자, 그래서 이 종합 화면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호가창을 보고 내가 그때그때 매수 매도로 연결을 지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여러분들이 좀 더 쉽게 접근하시라는 차원에서 종합 주문 화면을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조금 이렇게 화면을 크게 키워놓고 보게 되면, 자, 이 호가창에서 볼 수 있는 거는 우리가 이렇게 붉은색 선 안에 있는 것이 바로 매수 호가라고 볼 수가 있고요. 아래쪽에 해당하는 것이 매수 호가입니다. 그리고 요 위에 파란색 공간에 있는 것이 바로 매도 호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매수 호가라는 거는 한마디로 사람들이 사려고 하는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요 가격들이 사람들이 사려고 하는 가격인데, 이 가격 옆에 요렇게 또 숫자가 있을 겁니다. 어, 예를 들어서 오만 사천팔백 원에 구만 천팔백오십삼이라는 숫자가 있는데, 바로 사려고 하는 사람들의 주문수가 구만 천팔백오십삼 주가 이 가격에서 매수하려고 기다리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또다시 이렇게 오만 오천 원에 보면은 사십오만 사천오백팔십구 주가 매수하려고 기다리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요렇게 이제 매수호가에서 어, 각 가격별 주문을 하려고 매수를 하려고 기다리고 있는 대기 주문수를 요렇게 매수호가 잔량들이 각 가격대별 주문이 걸려 있고, 이 대기 주문들의 총합을 요 하단에 매수 잔량 총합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역시 반대로 파란색 공간에 있는 곳이 매수 호가, 사람들이 팔려고 하는 가격입니다. 오만 오천팔백 원에서 오만 육천칠백 원까지 이렇게 있는데 각 가격별 왼쪽에 예, 역시 마찬가지로 팔려고 하는 사람들이 주문을 걸어 놓은 것이 각각의 이렇게 주문 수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자면 오만 육천이백 원에 이십삼만 육천삼백오십육 주가 팔려고 주문을 기다리고 있다라고 보면 되는데, 자, 여기는 역시 대기 주문 수입니다. 당장 체결이 되는 곳이 아니라 대기되는 주문 수이고, 매수 호가와 매도 호가의 가격이 맞아떨어지는 바로 이 중간값이 가격이 맞아지는 구간, 거래가 체결되는 가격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보통 여러분들이 주문을 할 때 실시간으로 가격이 계속 오갑니다. 이유는 사람들이 사고 팔고 가격이 다르기 때문인데, 호가창에서 어떤 가격에 주문을 넣느냐에 따라 체결 속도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가가 오만 오천칠백 원입니다. 이 오만 오천칠백 원보다 조금 더 높게 사는 가격을 보통 이제 시장 가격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자, 주문을 넣을 때 여기에 이제 지정가라고 보통은 일반적으로 나와 있지만 시장가 체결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시장가 체결을 하게 되면 현재 가격 오만 오천칠백 원 대비 이 위로 보통 주문이 체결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시장가를 가지고 십만 주를 매수한다 라고 하게 되면 어, 바로 오만 오천칠백 원보다 위에서 요 주문 수만 내가 매수하는 물량이 어, 바로 위에 호가만 된다라면 그 십만 주는 일괄 체결이 되기 때문에 오만 오천팔백 원에 체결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를 들어서 내가 어, 이십만 주를 체결을 하겠다라고 하면 지금 오만 오천팔백 원에는 십일만 칠천사백구십삼 주가 있기 때문에 요 물량들만 오만 오천팔백 원에 체결이 되고, 나머지 이십만 주에서 십일만 칠천사백구십삼 주를 체결하고 남은 대략적으로 팔만 삼천 주 정도는 오만 오천구백 원에서 체결을 하는 게 바로 시장가 매매 방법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래서 시장가는 내가 따로 가격을 여기에다가 어, 얼마에 매수하겠다라고 적지 않고 빠르게 나는 무조건 오늘 매수를 해야 돼 라고 하시는 분들이 활용을 합니다. 무조건 매수 매도를 하기 위한 방법이 시장가인데, 다만 이제 불리한 가격, 바로 현재 가격 대비해서 위에서 가격이 매수가 체결될 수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반대로 매도 같은 경우는 좀 더 아래 가격에서 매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시장가 매매는 조금 투자자들에게는 불리합니다. 하지만 나는 무조건 매수해야 돼, 무조건 빨리 팔아야 돼 라고 하시는 분들이 쓸 수 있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일반적으로는 지정가라는 거를 하죠. 자, 지정가는 내가 매수하고자 하는 가격을 설정해야 됩니다. 자, 예를 들자면, 자, 현재 지금 오만 오천칠백 원인데 나는 오만 오천백 원이 올 때 매수할래. 분명히 좀 떨어질 것 같아 라고 하면 오만 오천백 원으로 주문을 거는 겁니다. 물론 체결이 될지 안 될지는 장중의 상황을 봐야 되겠죠. 현재 오만 오천칠백 원에서 그 가격을 떨어지지 않는다라면 체결이 되지 않고요. 오만 오천칠백 원에서 오만 오천백 원까지 주가가 떨어지면 체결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현재 가격 대비 낮은 가격에서 체결을 보통 주문을 걸지만 현재 가격 대비 많이 밑에서 체결을 하지는 않고 일반적으로는 현재 가격 대비 한 호가에서 두 호가 정도를 내려서 보통 주문을 겁니다. 그래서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하시는 분들의 경우는 각 호가별, 자, 예를 들어서 나는 오늘 삼성전자를 천만 원을 사야 되는데 어, 한 가격에서 천만 원을 모두 매수하는 게 아니라, 자, 오만 오천칠백 원에 뭐 이백만 원, 그 다음에 오만 오천오백 원에 이백만 원, 뭐 오만 오천이백 원에 이백만 원, 요런 식으로 하나하나 하나 주문을 걸어놓고 실제로 주가가 예를 들어 장중에 조금씩 밀렸을 때 하나씩 하나씩 체결이 되거나 또는 체결이 되다가 일부는 체결되지 않고 주가가 상승하는 그런 것들이 바로 분할 매수 방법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호가창을 잘 보셔야 여러분들이 장중에 실시간으로 가격이 왔다 갔다 하면서 어느 가격에 지정가로 매수를 할 건가, 또는 아, 이 가격 보니까 어, 떨어지지 않을 것 같아서 빨리 매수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라고 하면은 시장가 매매를 한다라든지 여러분들이 투자 결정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호가창을 잘 보면 아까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요 숫자는 바로 사람들이 각각 가격에 따라 어, 나는 이 가격에 팔래라고 대기 주문을 걸어놓은 숫자고요. 자, 요 가, 요 숫자들은 나는 이 가격에 살래라고 이렇게 주문을 걸어놓은 숫자들입니다. 자, 그래서 매도 호가와 매수 호가, 그리고 이 매도 호가의 어, 모두 총합은 아래 매도 총합 잔량이 있고 여기 매수 총합 잔량이 표시가 되어 있는데, 지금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의 지금 호가창인데, 자, 오만, 오만 오천칠백 원에는 이만 주, 오만 오천육백 원에는 이십만 주, 오만 오천오백 원에는 십구만 사천 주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오만 오천 원에 사십오만 사천 주 정도가 있습니다. 어, 가장 큰 물량이 오만 오천 원에 잡혀 있는데, 자, 요걸 보고 바로 매수벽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매수 물량이 급증하는, 유독 매수 물량이 가장 많이 기다리고 있는 가격이 매수벽입니다. 이 매수벽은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이 물량에서, 이 가격에서 주문을 하려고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의미로 보통은 장중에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이 가격을 지지를 받고 반등하려고 하는 힘이 매우 강합니다. 매수 물량이 급증하는 호가, 그게 매수벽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물론 매수벽이 없는 종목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매수벽이 있는 호가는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상승하려고 하는 힘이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반대로 이제 매도 쪽에도 마찬가지겠죠. 각 가격별 대기 매수 주문들이 있을 텐데 유독 매도 물량이 크게 늘어나는 가격이 있을 겁니다. 자, 물론 지금 삼성전자는 호가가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진 않지만 어, 그래도 여기에서 좀 짚어보면 바로 오만 육천이백 원에서 오만 육천오백 원 사이가 요렇게 이십만 주에서 삼십만 주로 유독 매도 물량이 급증한 곳입니다. 그래서 요런 구간이 바로 매도벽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 자, 매도벽은 상대적으로 매수벽은 여기가 떨어지면은 상승하려고 하는 힘이 있다라면, 매도벽의 경우는 보통 요렇게 삼성전자처럼 여러 가격을 나눠서 매물들이 늘어나면 주가가 올라갈 때 막힐 가능성이 높다. 일반적인 매도벽입니다. 일반적인 매도벽은 이 구간이 올 때마다 사람들이 팔려고 하는 매도 심리가 쌓여서 이 위로 주가가 올라가지 못하려는 힘이 보인다라고 보면 되는데요. 그런데 재밌는 거는 삼성전자가 아니라 일부 개별 종목들, 소위 테마주들을 보시면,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아바코라는 종목의 호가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부분들 뭐 이백 주, 구백 주, 팔백 주, 사백 주 요 정도가 어, 대기 매수가 있고 만 오천오백 원에 삼천 주가 주문이 걸려 있습니다. 자, 요게 바로 매수벽입니다. 자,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만 오천오백 원에서 상승하려고 하는 힘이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 자, 매도 대기 주문을 보게 되면 어, 뭐 이백 주, 삼백 주, 오십 주, 육십 주, 이백칠십 주, 오십 주, 팔십 주가 있는데 만 오천칠백육십 원에 삼천사십오 주 정도 걸려 있습니다. 자, 요런 경우 어, 보통 일반적인 호가들이 쫙 비어 있는데 유독 한 가격에 매도 물량이 크게 증가하는 거, 이거는 보통 세력의 매집 가능성으로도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세력들이 왜 이 매도 물량들을 한 가격에 쌓아둘까요? 일부러 매도 물량을 쌓아놓고 주가가 못 오르게 만들고 개인 투자자들이 겁먹고 던지면 그 물량을 조용히 매집하기 위해서 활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까 삼성전자처럼 여러 가격에 걸쳐서 매물들이 많이 쌓인다라면 그거는 진짜 매도 물량입니다. 주가가 막힌다라고 보시면 되고, 세력들이 만드는 매도벽은 특정 가격의 매도 물량이 늘어납니다. 자, 이 매도 물량을 어, 당일날 잡아먹고 올라가면 정말 강한 테마주라고 보시면 되고, 일반적으로는 한 가격에 매도 물량이 크게 늘어나면서 주가가 올라가지 못하게 눌러놓는, 한마디로 개인 투자자들이 겁먹고 던지면 그걸 싸게 매집하려고 하는 세력들의 저가 매집이 어, 이루어지고 있는 호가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은 보통 주가가 밀리더라도 다시 반등하려고 하는 힘이 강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호가창을 통해서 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지 세력들이 아니라 그냥 매도 물량인지를 구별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이제 호가창을 보시면은 좀 더 여러분들이 지금의 주가가 아, 세력들이 싸게 매집하려고 하는 종목인지 아니면 그만큼 개인 투자자들의 많은 매도 물량이 걸려있는 주가인지도 확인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또 한편으로는 요렇게 매수 잔량이 많은 호가와 매도 잔량이 많은 호가가 요 가격의 차이를 가지고 스프레드라고 부릅니다. 자, 스프레드가 좁으면은 주가의 변동성이 낮습니다. 주가의 변동성이 낮다라는 말은 스프레드가 좁으면 좁을수록 가격이 위로 갔다 아래로 갔다 위로 갔다 아래로 갔다가 상당히 빠르게 움직여서 단기 트레이딩에 유리하고 유동성이 좋은 종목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근데 반대로 지금 아바코처럼 에, 매수 잔량과 매도 잔량 간의 호가의 이 어, 넓이가 넓으면 어, 스프레드가 넓다라고 표현을 하면서 이런 것들은 보통 호가가 다 비어있기 때문에 유동성이 적은 종목이고 변동성이 클 수 있습니다. 급등도 가능한데요. 급등이 가능한 이유는 누군가가 별로 매수하지 않아도 호가가 별로 없기 때문에 가격이 갑자기 껑충 뛰어버리는 거고요. 반대로 누군가가 조금만 팔아도 호가가 가볍기 때문에 급락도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보통 매수 잔량이 많고 매도 잔량이 많은 호가의 차이가 크게 벌어지면, 예를 들어 주가가 만 오천칠백 원까지 쫙 올라가다가 예를 들어 제가 여기에서 나 한 오천만 원 팔아야지 팔았는데 가격이 갑자기 훅 꼬꾸라지면서 요 매수 잔량이 많은 가격까지 뚝 떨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변동성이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호가가 상당히 좀 비어 있으면서 스프레드가 넓은 호가창에 대해서는 어, 투자를 좀 신중히 하셔야 됩니다. 이런 것들이 호가가 비어 있어서 매매하기 어려운 종목이다 라고 보셔야 되고, 이런 종목들은 갑자기 떨어지면 뭐 손절 대응을 반드시 중요하게 생각하시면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호가창을 통해서 세력이 매수 중인 종목인지 매도 중인 종목인지 또는 스프레드가 좁은 종목인지 넓은 종목인지에 따라 단기 트레이딩을 해도 되는지 아니면 지금은 투자를 좀 주의해야 되는 차트인지, 또는 지금이 상승형 호가창인지 하락형 호가창인지 이렇게 좀 이해를 할 수가 있고요. 자, 좀 더 쉽게 정리를 해보자면 급등주 매매를 하는 분들이 보통은 호가창을 많이 봅니다. 중장기 투자자분들은 일반적으로 호가창을 잘 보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나는 좀 빠르게 매매를 하는 편이야, 급등주를 좋아해, 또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이 갑자기 장중에 테마가 붙어서 갑자기 급등을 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할 때 호가창을 보시면 되고요. 자, 급등주 매매하시는 분들은 세력이 몰리는 종목인지, 매수 물량과 매도 물량이 유독 많이 쌓이는 매수벽과 매도벽이 어디 있는지를 체크하시면서 급등주 매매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역시 단기 scalping 하시는 분들은 요 스프레드가 좁은 종목이 유리하다라는 점을 이용하셔서 그런 종목들의 호가를 가지고 scalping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다만 다 스윙 투자자라 장기 투자자의 경우는 일반적으로는 호가를 이렇게 하나하나 다 분석하면서 하지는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문할 때만 시장가 매매를 피해야 됩니다. 시장가 매매를 피해야 되고, 지정가 매매를 하면서 호가에서 내가 어느 가격에 주문을 걸면, 어느 가격에 분할 매수를 걸면 체결이 될 것인가, 그 정도 확인하면서 스윙 중장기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뭐 지금은 장 마감이 됐기 때문에 직접 주문을 거는 거를 보여드릴 수가 없지만, 장중에 가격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면서 매도 물량이 많다라면은 주가가 조금 이제 밀리면서 아래로 분할 매수를 까시면 되는 게 좋고, 매수 잔량이 좀 많다라면 좀 주가가 밀리기보다는 올라가려는 힘들이 좀 강해질 수 있어서 가격을 현재 가격이나 또는 한 호가 두 호가 위에서 주문을 거는 게 좋고요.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나는 지금 가격 빨리 매수해야 돼, 무조건 매수해야 돼 라고 한다면 시장가 주문으로 교체해서 호가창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호가창을 잘 이용하시면 여러분들이 정말 더 좋은 가격에 사고 팔 수 있고 세력의 움직임도 감지할 수 있습니다. 자, 호가창은 실시간 매매의 핵심 정보이고요. 시장가 주문과 지정가 주문의 차이점을 명확하게 이해하시고 활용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력의 움직임을 파악하면 더 유리한 매매가 가능할 겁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을 통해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